1598년 임진왜란 종전. 일본군이 철수하며 무언가를 필사적으로 끌고 갑니다. 금, 은, 아닙니다. 사람들이었습니다. 정확히는 도공들. 왜 도공이었을까요? 16세기 세계 최고 명품은 무엇이었을까요? 샤넬, 에르메스? 아닙니다. 동아시아의 백자였습니다. 당시 유럽인들의 그릇은 목기, 석기, 토기, 주석. 문제는 돌그릇은 만들기 힘들고 주석은 값도 그렇고 너무 무겁습니다. 게다가 돌그릇이나 목기는 방수가 안 됩니다. 어제 생선구이 먹고 그 그릇으로 오늘 빵 먹는데 생선 냄새 솔솔. 그런데 동아시아에는 도자기가 있었죠. 가볍고 유약 처리로 완벽 방수, 세척 완벽. 게다가 아름답기까지. 유럽 귀족들은 도자기에 열광했습니다. 중국산 청화백자 하나가 저택 한 채 값. 전 세계가 중국의 백자에 목을 메고 있었죠. 그런데 백자를 만들 수 있는 또 하나의 나라. 조선. 사기 그릇. 그거 별거 아닌데. 일본은 알았습니다. 지들도 조선 도자기를 좋아하고 서양 애들이 백자에 환장한다는 것을. 그런데 자신들은 기술이 없었죠. 그래서 임진왜란 때 조선 도공들을 납치, 강제로 일본에 끌고 갔죠. 그들이 만든 도자기가 오늘날 일본 도자기의 뿌리 아리타야키, 사스마야키. 명청 교체기에 전 세계 도자기 시장이 혼란에 빠졌을 때 일본이 전 세계의 돈을 싹 쓸어버립니다. 우리가 그냥 그릇이라 여긴 것. 일본은 세계 시장으로 봤습니다. 기술의 가치를 누가 알아보느냐가 국운을 결정합니다. 임진왜란은 확실히 경제전쟁, 도자기 전쟁이었습니다.